블하! 안녕하세요. 하이픽셀의 황사원입니다. 자, 오늘은요, 저번 영상에 이어서 다빈치 리졸브 십칠 Edit Page 새로운 기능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dit Page에서는 퓨전 페이지를 굳이 가지 않고도 여러 가지 합성을 할 수 있는 기능들이 새로 생겼어요. 그거를 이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능은 블루 스크린 합성 기능이에요. 여기 타임라인 보시면 블루 스크린이 있는 화면이 비디오 이 번 트랙에 있고요. 그리고 합성이 되어서 들어갈 영상이 이 비디오 일 번 트랙에 있는 거 기억해 주시고, 자, 어떤 이펙트를 쓸 거냐면 여기 왼쪽 상단에 이펙트 라이브러리 들어가 보실게요. 그런 다음에 여기 Open 에프엑스 선택을 해주시고, 저희는 쓰리디 Keyer라는 기능을 써줄 건데, 그 전에 여기 보시면은 전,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원래 이 이펙트 라이브러리도 이렇게 글자만 써있는 리스트 형식이었어요. 근데 아이콘이 옆에 생겼고, 그리고 마우스를 대면 이런 식으로 미리 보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직관적으로 바뀌었어요. 여기 검색창에 쓰리, 아, 여기 바로 뜨네요. 이거를 블루 스크린 영상 클립에 drag and drop 해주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inspector 창에서 여기 이펙트 탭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다른 설정들 변경을 해주실 수 있는 거예요. 저희는 여기 아래 버튼 Open 에프엑스 Overlay로 선택을 해주시고, 이 블루 스크린에 그냥 한번 이렇게 점 해주시면 바로 이렇게 합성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셔도 되는데 저희는 여기 스포이드 플러스 버튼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쭉 선을 그어주시면 좀 더 선명해지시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를 아웃풋에서 이 Final Composite라고 되어 있는 거를 알파 채널로 바꿔줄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black and white로 바뀌는데, 여기 Matte Finesse라는 거를 열어주신 다음에 이 하얀색과 까만색을 명확하게 구분을 지어주게 정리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설정들이에요. 이런 거는 이제 여러분이 사용을 하시는 그런 영상에 따라서 이제 맞게 변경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블루 스크린에 합성이 되어 있는 그 영상을 이제 여기도 다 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하냐, 바로 여기 Garbage Matte 이 기능으로 합니다. 이 매트 쉐입에서 저는 타원을 선택을 해줄 거고 Invert 버튼에 클릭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 선택이 되겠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설정을 해줄 건데, 여기 보시면 사람이 이렇게 움직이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키프레임을 해줄 거예요. 여기 첫 번째 프레임 가신 다음에 설정을 이런 식으로 해주고 여기 키프레임을 해줄 거예요. 맨 마지막 프레임 가셔서 조금 더 크게 하면 이런 식으로 됐죠? 이렇게 해주시고 다시 아까 설정했던 아웃풋을 알파에서 Final Composite로 변경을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변경이 돼요. 플레이를 하면 이런 식으로 합성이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퓨전 탭을 굳이 안 가도 이 edit page에서 합성을 할 수 있다는 게 효과적인 것 같아요. 다음에 보여드릴 기능은 타이틀 합성을 하는 그 기능 중에 한 가지를 보여드릴 텐데요. 영화에 보시면은 그 화면에 타이틀이 크게 있고 그 타이틀 안에 또 움직이는 영상들이 있는 그런 타이틀 혹시 기억하실까요? 그런 이제 타이틀을 한번 다빈치 리졸브 edit page에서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타임라인을 봐주시면 저희는 이 코뿔소가 있는 여기에다가 타이틀을 만들 거예요. 여기서 어떤 이펙트를 넣을 거냐, 저희는 텍스트 플러스 이펙트를 넣을 건데 그거는 여기 타이틀에 있어요. 텍스트 플러스 여기 위에다가 끌어와 줍니다. 그리고 여기 inspector 다시 열어서 수정을 해줄 거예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변화가 생겼어요. 그 다빈치 리졸브에서 원래 폰트가 미리 보기가 안 됐었어요. 그래서 내가 폰트를 바꾸려면 하나하나 이렇게 클릭해서 보는 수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미리 보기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아주 편리하게 어떤 폰트를 선택할 건지 쉽게 보실 수가 있고요. 저는 이 폰트로 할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에다 어떤 영상을 합성할 거냐면 이 똑같은 영상을 합성해 줄 거예요. 이 지금 코뿔소가 있는 영상을 복사해서 여기에다 올려줄 건데 복사할 때는 옵션 또는 Alt 키 누른 상태에서 이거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놔주시면 이렇게 복사가 됩니다. 이거를 여기 라이노 텍스트에 넣어줄 건데 잠시 이 영상 끌게요. 끌 때는 알파벳 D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영상이 활성화됐고 비활성화돼요. 이 텍스트 클립 다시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세팅 보시면 composite mode를 바꾸실 수가 있어요. Composite mode를 알파로 바꿔줄게요. 그러면 이제 보이는 변화는 없지만 이 알파 채널이 생성이 된 거예요. 그러면 다시 라이노로 와서 다시 D 눌러주면 이렇게 보이고 이 이제 이 영상을 아까 그 텍스트 안에다가 넣을 건데 이 영상을 조금 더 재밌게 제가 한번 바꿔볼게요. 어떤 효과를 넣을 거냐면 Open 에프엑스 다시 클릭하신 다음에 Stylize라는 효과를 넣을 거예요. 이거는 이제 뭐 필터를 넣은 것처럼 재밌게 바꿔주는 효과인데 여기 inspector에서 이펙트 이 스타일을 바꾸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바꾼다든지 스케일도 바꾸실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다시 비디오 쪽으로 오신 다음에 composite mode를 foreground로 바꿔줄 거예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텍스트 안에 아까 저희가 재밌게 만든 그 영상 합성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아주 쉽게 이런 합성 작업들도 edit page에서 하실 수 있다는 점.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타임라인 보시면은 이렇게 세 가지 클립들이 쌓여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런 효과가 들어간 클립을 미리 render를 해서 하나의 클립으로 만들 수 있는 새로운 기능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Render in Place라는 기능인데요. 이렇게 클립을 세 가지 다 선택을 해주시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한 다음에 먼저 New Compound Clip을 만들어줍니다. Compound clip이 만들어졌고 여기서 또 한번 오른쪽 마우스 클릭, 그 다음에 Render in Place 하면 팝업 창이 뜨면서 어떤 코덱에 어떤 포맷의 영상으로 너가 render해서 만들 거냐 라는 게 나와요. 그래서 저희는 그냥 이 그대로 해주고요. 이 비디오 effect 우린 넣어줬으니까 꼭 클릭을 해주셔야 돼요. Render 하면은 어디에 저장을 할 건지, 그래서 이렇게 render를 해줘서 이게 아예 하나의 클립이 된 거예요. 그리고 여기 media pool 보시면 이렇게 텍스트 플러스 render 일이라는 클립이 자동으로 import가 됩니다. 자, 이거를 근데 예를 들어 수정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거를 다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한 다음에 Decompose to Original 클릭하면 다시 아까 render하기 이전에 그 compound clip으로 변경이 됩니다. 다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면 Open in Timeline 클릭하시면 이렇게 다시 timeline이 새로 생겨서 제목을 뭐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음. 자, 이 다음에 보여드릴 기능은요, 또 다른 이제 타이틀 합성 기능인데요. Media pool 보시면은 이 로고를 여기 오른쪽에 보이시는 이 유리창에 합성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 effect library 들어가신 다음에 이 transform이라는 이 effect를 써줄 거예요. 그래서 드래그 해줍니다. Inspector 창 열어볼게요. 여기 effect 탭 들어가신 다음에 컨트롤 모드를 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저희는 여기 가운데에 Interactive Canvas 이 모드를 선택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아이콘에서 Open 에프엑스 Overlay를 선택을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그리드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 자막의 원근 값을 변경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저희는 여기 유리창에 맞춰서 변경을 해줄 거예요. 내가 넣고자 하는 원근법에 맞춰서 이렇게 넣어주실 건데, 근데 보니까 이게 지금 움직이는 영상이에요. 그래서 또 keyframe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맨 첫 번째 프레임 들어가서 이렇게 맞춰주시고 여기 캔버스 keyframe이라는 곳에 다이아몬드 클릭해주신 다음에 끝 프레임으로 갑니다. 이게 별로 큰 차이는 없어서 이런 식으로 맞춰주실 거예요. 이렇게 바뀌었죠? 이런 식으로.
합성이 완료가 됩니다. 여기서 비디오 탭에 들어오셔서 여기 composite mode에서 뭐 다른 걸로 뭐 이렇게 바꿔주셔도 돼요. 원하시는 그런 룩에 따라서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주 쉽게 퓨전 페이지 굳이 가지 않더라도 이 edit page에서 effect 하나로 이렇게 합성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 소개해드릴 effect는 바로 비디오 콜라주라는 effect인데요. 이거는 어 이제 영상에 피아이피, Picture in Picture 효과를 좀 더 쉽게 넣을 수 있는 그런 효과입니다. 사실 피아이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뭐 넣고자 하는 영상들을 수동으로 크기를 줄이고 그리고 keyframe 잡아서 뭐 애니메이션을 넣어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비디오 콜라주라는 effect는 그거를 좀 더 preset으로 만들어 놔서 어 최대한 시간을 절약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준 효율적인 tool입니다. 지금 timeline 보시면은 이 여자분이 말씀을 하고 있는 영상이 있는데 이 여자분이 어, 코뿔소를 이제 무분별한 그런 밀렵꾼들로부터 보호하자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인터뷰 영상이에요. 여기에다가 저희 지금 자, 이 코뿔소 영상이랑 그리고 총기 영상을 넣어줄 텐데요. 이거를 복사를 할 거예요. 선택을 할 때는 컨트롤 누르시고 복사를 해줄 때는 Alt 또는 옵션 누르시고 드래그하면 이렇게 복사가 됩니다. 지금 코, 코뿔소 영상부터 해볼게요. 그래서 이거 총기 영상은 잠시 꺼둘 건데 D, D 누르시면 이렇게 꺼집니다. 자, 이 코뿔소 영상을 여기 여자분이 말씀하신 인터뷰 영상 오른쪽에 넣어줄게요. Effect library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서 Open 에프엑스 클릭해주시고 video collage effect를 검색하셔서 여기다가 코뿔소 영상에 넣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자, Inspector 열어볼게요. 저희 effect 넣었으니까 여기 effect 탭 들어가신 다음에 지금 workflow 보시면 Create Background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거를 Create Tile로 바꿔줄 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원하는 대로 이 코뿔소 영상이 피아이피로 들어가 있죠. 이거는 지금 preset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preview layout에 체크박스를 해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 네 개의 preset이 지금 설정이 되어 있는데 내가 넣은 영상은 여기 일 번 박스에 들어있다. 이렇게 빗금 처리가 되어 있고요. 여기 레이아웃에서 이제 개수와 뭐 어디에 넣을 건지 사이즈 뭐 이런 거를 이 레이아웃 부분에서 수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실 수도 있고 저희는 이렇게 위아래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rounding 보시면 끝에를 이렇게 동그랗게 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동그라미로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렇게 평행으로 위치를 변경을 해주실 수도 있어요. 이 정도 위치에 올 수 있도록 해줄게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다시 preview layout 끄시고 코뿔소 영상이 지금 들어가 있죠? 타일 들어가신 다음에 Resize Content, 그러니까 안에 있는 영상 크기를 줄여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띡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이거를 저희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 애니메이션은 여기 아래에 타일 애니메이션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어, 설정들이 나옵니다. 뭐 수동으로 키프레임을 잡아주셔도 되지만 저희는 Intro Only, 앞부분에 애니메이션이 들어가도록 한번 해줄게요. Intro Only 선택하시고 플라이 애니메이션은 이제 어느 쪽에서 날아오는지 이걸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날아오는 그런 애니메이션을 넣어볼게요. 그리고 지금 슈링크 애니메이션이라고 해서 슈링크라고 되어 있는데 저희는 이거는 그냥 삭제하고 플라이만, 날아오는 것만 해주도록 할게요. 플레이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일일이 키프레임을 정하지 않아도 그냥 몇 가지 설정만 바꿔주면 바로 생기는 거예요. 아주 간단하죠? 어, 여기서 끝이 아니라 타일 스타일, 스타일도 바꿔줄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더 강조를 할 수 있는 그런 border도 만들어줄 수 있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저희 총기 영상으로 한번 해볼게요. 다시 영어 D 누르시면 이 영상이 나오고요. 똑같이 이제 코뿔소에 했던 것처럼 저희가 또 이펙트 라이브러리 들어가서 이거 비디오 콜라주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어떻게 하냐? 여기 코뿔소 영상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신 다음에 카피 눌러주십니다. 여기 총기 영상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 붙여넣기를 할 때 이 Paste Attributes 이거를 눌러주셔야 돼요. 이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팝업 창이 뜨시고 여기서 선택을 해주셔야 할 게 바로 이 플러그인. 이 다빈치 리졸브가 이 비디오 콜라주라는 이펙트를 플러그인처럼 인식을 하기 때문에 이거를 꼭 선택을 해주시고 apply 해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벌써 총기 영상으로 들어갔죠. 근데 지금 이 코뿔소 영상이 이 아래에 깔려 있어요. 그래서 이 총기 영상은 저희가 수정을 해줄 거예요. Inspector 들어오셔서 여기 이펙트 탭 들어가신 다음에 보시면 타일 일이었어요. 코뿔소 영상이. 그래서 총기 영상은 타일 이로 변경을 해주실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아까 우리 설정했던 아래에 있는 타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똑같이 resize를 좀 해줄게요. 여기서 총이 잘 보일 수 있도록 사이즈에 맞게 줄여주시고 이렇게. 근데 지금 좀, 음, 똑같이 오른쪽에서 나오니까 좀 재미가 없는 것 같아서 저희가 애니메이션을 좀 변경을 해줄게요. 이거는 음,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는 거 플라이 다운 다시 선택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굳이 이 효과가 아니더라도 피아이피는 직접 만드실 수 있지만 이런 식으로 프리셋이 되어 있으니까 시간을 절약을 할 수 있고 그만큼 그 남는 시간에 다른 더 중요한 작업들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다빈치의 어떤 세심한 업그레이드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풀빠!